이 외도 피해자분들이 이혼을 했을 때 나한테 훨씬 유리하게 판사가 판결을 내려줄 거야 라고 착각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위자료는 최고가. 안녕하세요. 세포언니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상담을 하면서 느낀 외도 피해자분들이 착각하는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외도 피해자분들이 이걸 들으시고 이 컨텐츠를 보시고 나서 마음을 다잡기를 바래서입니다. 왜 마음을 다잡아야 하냐면 가정이 깨지지 않길 원하는 외도 피해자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한 컨텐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정이 외도를 잡았기 때문에 가정이 지켜지는 것이 아니고 외도를 잡았기 때문에 가정이 깨지기도 합니다. 근데 이 깨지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게 정말 가정이 깨지지 않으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개념을 잡지를 못하세요. 그래서 그 개념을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뭐가 있냐면은 외도 가해자분들 유책이가 무조건 사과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사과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물론 이게 틀렸다는 뜻은 아닙니다. 근데 외도 가해자분들은 생각보다 본인들의 잘못을 뉘우치지 않아요. 그리고 깨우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렇게까지 잘못했어? 어떤 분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내가 두 집 살림을 완벽하게 해냈고 돈을 안 준 것도 아닌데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다는 거야? 라는 사고를 갖고 계시기도 해요. 이런 사고를 가진 분들에게 너는 무조건 사과를 해야 된다 라고 말을 하면 이분들이 사과를 왜 해야 되는지 전혀 개념을 잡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어떤 착각이냐면 드자비를 계속해도 이 외도 피해자는 나한테 용서를 빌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이 외도를 잡고 드자비를 시작했을 때 남편이나 아내가 빕니다. 그래서 용서를 빌면서 끝까지 내가 너 죽을 때까지 너한테 잘못했다고 빌게, 속죄하며 살게 라는 말을 제일 많이 해요. 그 말을 하고 나면 그 말을 지킬 거라고 믿으시는 것 같은데 말의 가벼움을 여러분들은 너무 간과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말조차 가벼울 수 있는 외도 가해자들입니다. 그들은 거짓말을 수없이 했고 그 거짓말로 본인을 속이고 몇 년씩 또는 몇 달씩 배우자를 속이고 이중생활을 해온 사람인데 그 사람의 말을 그토록 쉽게 믿다니요. 그 말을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오랜 드자비, 반복되는 드자비를 이겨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걸 이겨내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참을 수 있는 임계점에 다다르면 가해, 유책 배우자분들은 집을 나가거나 이혼을 선언하거나 그걸로 유책을 잡아서 이혼을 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했다는 마음도 드자비의 반복 속에 속죄가 스스로 속죄함을 줍니다. 나 이 정도까지 당했으니까 이제는 괜찮아 라는 그 속죄할 수 있는 행동을 여러분들이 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드잡이를 제가 그만하시라는 얘기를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절제를 못했을 때 정말 큰 위기가 가정에 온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 외도 피해자분들이 이혼을 했을 때 나한테 훨씬 유리하게 판사가 판결을 내려줄 거야 라고 착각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위자료는 최고가 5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재산 형성이 너무너무 크거나 그러지 않을 때는 위자료는 5천만 원까지, 많으면 1억이고요. 제가 제일 많은 경우는 1억을 받고요. 그 다음에는 공정한 재산 분할로 이혼이 됩니다. 그래서 네가 외도를 했기 때문에 전 재산을 포기해 하는 것이 외도 피해자분들의 생각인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뭐 굉장히 크게 그 사람의 약점을 잡아서 압박을 할 수 있는 게 아닌 이상, 근데 그런 게 있을 리도 만무하고, 있다고 해도 재산 앞에서는 약점이 있다고 해서 그 재산을 포기하진 않습니다. 돈 앞에는 장사 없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혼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유리하게 이혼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게 계시는데, 사실은 유리한 이혼이 아니라 내가 원하지 않는 이혼이 되고 마는 게 외도 피해자분들의 현실입니다.
애가 있는 경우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참고 살아야 한다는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저는 어느 정도는 맞고 어느 정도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부분이 맞다고 생각하냐면, 내가 이 외도에 대한 상처를 깨끗이 지우고 아이들한테 그걸 전이하지 않을 거라면 참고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외도의 피해자라는 피해의식을 계속 안고 살면서 그 피해의식을 아이들에게 전가할 거라면 저는 또 그때는 이혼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위해서 참고 산다는 말, 여러분들의 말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그걸 참는 이유가 내가 원하는 방향이 그렇기 때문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바로 정립한다면, 그것은 아이들을 위해서 참는다기보다 내가 아이들을 아빠와 엄마가 함께 있는 가정에서 키우고 싶은 나의 바람이 더 크게 들어갔다는 걸 아셔야 되고, 내가 삶을 참는 거에 있어서 아이들이 원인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향이 그거고 아이들 덕분에 이 가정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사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드잡이를 계속 지속적으로 해가지고 유책이가 이제 반대로 이혼 소송을 걸었을 때 판결이 어떻게 나나요?
거의 기각이 됩니다. 근데 폭력이 있었거나 떨어져 있는 별거 기간이 길거나 이랬을 때는 기각보다 승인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판결이 이혼으로 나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드문 케이스긴 한데, 내가 그 사람을 뭐 때렸다든지 드잡이를 뭐 계속 지속적으로 죽으라고 했다든지 굉장히 심각한 수준의 드잡이면은 유책이 될 가능성도 높고, 우리나라도 점점 파탄주의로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랬을 때 이혼이 받아들여질 비율도 꽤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경력 단절 되신 분들이 특히나 여성분들일 것 같아요. 소송 후에 무조건 생활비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 난 지금 당장 일을 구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소송 후에 무조건 생활비를 받을 수 있지 않아요. 피해 배우자라고 해도 아이들이 어리지 않으면 양육비를 받기도 어렵고 부양료를 받기도 어렵습니다. 함께 돈을 벌어야 되는 의무도 있고요. 내가 경력단절이 돼서 일을 못한다 그래서 아이들이 다 성년이 된 가운데는 소송을 한다 그래서 생활비를 받을 수 없습니다.
바람 피운 배우자가 나도 상처받았다라고 하는데 이거 위로해줘야 되는 건가요?
물론 바람 피운 배우자도 상처받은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외도 이전의 관계 속에 문제는 있었고 그 가운데 내가 상처 입어서 나는 바람을 핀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에요. 근데 그랬기 때문에 바람을 필 거면 다 펴야죠. 부부관계 속에 상처 안 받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본인이 그런 선택을 한 거에 대해서는 잘못됐다라는 사고를 가지셔야 되는데, 상처받았기 때문에 당연해 라든지 드자비를 당했기 때문에 이제 더는 안 미안해, 이런 태도는 저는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드자비가 너무 드세도 안 되지만 그 드자비를 당했기 때문에 내 죄가 가벼워지는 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계속 아파하는 걸 보면 상대도 죄책감을 느끼고 있을까 하는 질문도 있더라고요.
내가 아파하면 유책 배우자가 같이 고통스럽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다시는 바람을 필 생각을 못 할 거야. 내가 너무 아프니까. 근데 내가 아픈 게 중요한 사람이었으면 바람 폈을까요? 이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 내가 계속 아파하고 처음에는 굉장히 미안한데 계속 아파하잖아요. 그러면 지긋지긋하다 그래요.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지겨워집니다. 우울해 있는 사람, 아파하는 사람하고 계속 같이 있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외도 피해를 입고 나면 빨리 복권되셔서 스스로를 위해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그 이유가 내가 반짝반짝 빛날 때, 내가 더 소중하게 느껴질 때 외도 가해자들은 후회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파하고 망가져가는 걸로 너에게 복수하겠어라는 어리석은 생각 같은 거는 깨끗하게 버리시기를 바랄게요. 외도 피해자분들이 착각하는 것들은 그 사람들은 당연히 미안해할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드자비를 며칠이고 몇 달이고 몇 년이고 해도 사과할 거야 라는 믿음, 또는 이혼할 때 내가 유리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세 가지 착각이 정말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착각에서 빠르게 나오시고 회복을 위한 전문가의 만남 또는 개인의 노력이 지금 절실할 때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 노력을 제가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